오우씨.
누가 제 우산을 가져갔나 봐요.
아!
헐, 개발자님이 설마 딸쟁이?
따라라? 오, 현실적이야.
어? 왔어요?
우리끼리 왜 그래? 아이, 참. 반말이야, 반말. 닉네임. 어어. 뭔데? 어색하다. 아, 숨 막혀. 으, 숨 막혀. 저, 저, 저녁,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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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래? 요?
뭐, 먹고 싶으면 요.
내가 숨 막혀. 그래. 나도 숨 막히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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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좋아해요?
아, 아무거나.
거나. 좀, 그렇지. 이게 어색한 사이인데 아무거나라 그러면은 좀. 근데 또 생각해보면 제 입장에서도 막 뭐 먹고 싶다는 것도 좀 그렇긴 해. 어른이니까. 다, 다임님.
응? 아, 네?
왜 그러면서 요를 붙여, 너는?
그래도 춘추가 저보다 더 많으신데.
춘추라뇨. 나이, 나이. 그만 떨어, 그만. 어, 한 번 더 맞아야 된다. <laughs>
존댓말 했잖아.
오, 바로.
게임이라고 했으니까 진심으로 해야지.
그래, 반말해.
<laughs> 알았어, 딸쟁. 이름보단 딸쟁이가.
안 해. 그래, 밖에서만 그렇게 불러.
그래, 뭐.
안에서만.
응.
<laughs>
집 좋았어. 생각보다 편하고 안락하고. 나는 잠자리 바뀌어도 잘 자는 편이야. 진짜 편하게 있었어.
응,
방도 나눠져 있으니까 잘 때 내 방 같고 좋기도 했고. 그리고 고마워.
고맙대. 뭐가, 뭐가?
도와준 거 고맙다고 얘기를 꼭 하고 싶었는데.
그럼 내가 얼마나 잘해줬어, 어제.
어제 너가 갑자기 나가는 바람에 못했어서.
아이, 우리, 어? 팔 년지기 친구잖아.
아, 그 이미 했어?
그래도 이 집에 온 거는 고맙다고 얘기 못했잖아.
아, 얘가 너무 착해.
아, 그리고 나 가볼게 이제. 이 얘기하려고 기다리고 있었어.
왜가 저녁 먹고 가. 그니까.
집에 가봐야지.
그니까 집에 지금? 어제 홍수 나왔는데?
응, 하루 빚졌어. 나중에 게임에서 갚을게.
아니야. 저녁 먹고 가.
응? 왜?
그냥 우리 집에 있어라 그냥. 내가 그냥 회사에서 잘게 그냥.
응, 집에 가야지.
구라쟁이.
응? 당직?
어어. 그래, 하루 더 자.
그치만,
그래, 집 좀 지켜줘라. 어쩔 수 없다.
어, 어? 잠깐,
그래, 같이 가. 데려다 줄게.
어, 어? 왜?
청소도 해야 되잖아, 너. 그래. 내일 봐.
근데 집이 깨끗하진 않은...
아, 이미 들어갔다 왔잖아. 아, <laughs> 프라다 아니고 구라다. <laughs> 채널. 캘라인. 더 노스 코리아. 아디오스. 개웃기다 이거. 쇼핑몰. 어머, 왜 숨어 있는데? 그니까 왜 이렇게 붙어있어? 넌 나와야 돼. 그래. 너 맨날 이 곰돌이 티셔츠만 입을 거야? 이거 체크 셔츠에. 가자.
여긴 어색해. 그리고 나 진짜 옷 안 사도 괜찮다고.
선물 선물. 그니까 당장, 당장 입을 옷이 없잖아.
나 남자 옷 편하고 좋은데?
남자 옷으로 사줄게 그럼. 아, 나 입을 옷 없는데. 아.
이거 내가 입는다고 아이템 귀속되는 것도 아니잖아. 그리고 그냥 근처에서 편한 옷 사면 된다고. 여기 너무 비싸 보여.
아, 그럼 봐봐. 응, 옷이 아니야.
옷이 아니라고?
그래. 너도 해킹당할 때 나 도와줬잖아. 너의 아이템을 맞추는 거지. 그지, 그지. 원래 더 좋은 걸로 맞춰야 돼.
그거는 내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템들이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경매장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다 산 거 안다.
알면서 왜 모르는 척했냐?
그러니까 게임 접기 싫었어. <laughs> 그랬다.
친구의 우정을 그렇게 이용하다니.
그래, 그래서 지금 갚을라 하잖아.
으, 그건 게임이었고 진짜 안 그래도 된다니까? 그, 어, 그리고 이런 옷 살 바엔 차라리 게임 스킨이나 사주지.
그래, 옷 사러 가자.
오프라인 속 내가 강해질수록 온라인 속 나는 약해진다고.
너 오프라인 지금 망가지고 있어. 빨리 따라와. 여자 옷 브랜드. 여러 가지 신상 코디도 몇 개 봐두었다. 이거 어때?
자, 잘 모르겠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런 건 안 입어봐서.
그럼 이건 어때?
그, 괜찮네.
저건 어때?
뭐, 나, 나쁘지 않아.
다 나쁘지 않아, 너는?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들어?
그런 건 아니고 난 잘 모르니까.
입어보는 건 어때?
대충 골라줘, 옷은.
<laughs> 관심을 갖지 않아도 예쁘지만 보통은 예쁠수록 더 꾸미지 않나? 집순이 겜순이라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어, 나 진짜 알아서 산다. 어? 나 그러면 어, 이상한 거 사. 약관에 동의하십니까?
하, 알았어.
자, 따라해보세요. 약관에 동의합니다.
야, 약관에 동의합니다.
오케이. 준비성이 철저하구만.
이걸 전부?
당연하지. 전부 빠짐없이 하나씩 입고 나오세요. 아, 왜 여기부터? 뭐야 이거?
어, 어때? 어떠냐고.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 이상하지? 그치?
어, 조금 짧은 옷을 그냥 계절에 맞게 준 것 뿐이었는데, 근데 또 그게 매력 포인트지. 하얀 피부와 실루엣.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예뻤다.
놀리지 마.
<laughs>
사람들도 쳐다보는 것 같고 이상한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예뻐서 쳐다보는 거야.
나 그냥 원래 입던 거 입을래.
에헤이. 천구백 원짜리 티셔츠. 안 돼. <laughs> 그러니까 지금 약관 어기시는 거예요?
약관에 동의하긴 했는데 그 약관을 잘 지키겠다는 약관에는 동의한 적 없어.
그래, 안 돼. 안 바꿔줘. 캐릭터 옷 입히는 재미가 또 있지. 그니까.
비싼 옷에 머리카락 묻잖아.
아니야, 너 옷이야 이제. 그래, 그냥 떼면 되지.
뭐, 몰라. 다 봤으면 다시 갈아입을게.
그래, 다른 것도 입고 와.
응? 어떤 거?
작업.
응?
그러니까 안 입어봤잖아. 약관 지키셔야 돼요, 이거.
그치만
갔다 오세요. 어. 야, 너는 뭘 골라준 거야? 이건 이벤트 옷, 옷 아니야? 잘 어울리는데. <laughs> 그냥 지가 왜, 이- 보고 싶은 거 이거 골라줬구만, 이거. 왜 말이 없냐?
그냥
뭐가 그냥이야?
내가 이뻐 보여서.
아는구만. 그니까 자기 입으로 예쁘다고 하다니.
아니, 내가 이쁘다는 게 아니라 이런 옷을 입고 있는 거울 속 내가 이뻐 보인다고.
어, 그러니까 아까 그건 별로였어?
아니, 아까부터 생각했어. 처음 여기 들어왔을 때 거울을 보니까 내가 이 공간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 같았거든.
아, 그럴 수 있지.
똥템 끼고 레이드 가서 아무도 뭐라 안 해도 혼자 주눅 들고 눈치 보이는 느낌?
고인물의 눈치를 보는 거지.
근데 지금은 졸업템 끼고 레이드 가서 캐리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
음, 음. 아, 게임 룩은 좀 그러긴 해. 다혜야.
내 캐릭에 어울리는 화이트 핑크룩이 그거밖에 없는 걸 어떻게 아냐? 나도 이쁜 핑크 옷 입히고 싶다고.
내가 해보고 싶었던 낭만은 저기요. 이거 바로 입고 갈게요. 그리고 방금 본 거 다 주세요. 와, 크, 멋있다.
응?
바로 계산해주세요. 아, 이거 분위기에 못 어울린 거구만. 내성적인 게 아니라. 어땠어?
응? 뭐가?
오늘 나오니까.
옷도 예쁘고 사람들 구경도 하고 재밌었어.
나오길 잘했지?
응.
어, 비행기 타보는 줄 알고 기대했는데.
그러니까 나 여권도 없으면, 아, 여권 어. 일본 가는 게 아니야?
음.
이곳은 오.
우와, 여기 뭐야?
기장의 데이트 코스지. 아, 일이 바쁘기도 하고 여권도 없고. 어때? 마음에 들지?
응, 진짜 마음에 들어. 진짜 일본도 이렇겠지? 외국 나가면 어떤 느낌이야?
나도 많이는 안 나가봐서 뭐 집에서 게임하는 게 더 좋더라. 뭐.
외국 나가서 놀고 내가 그런다는 게 잘 상상은 안 돼. 나한테 어울리지 않는 옷 같고 여기만 해도 진짜 다른 나라 온 것 같고 너무 신기하고 재밌는데?
흠. 그래, 일단 어울리는 옷으로 갈아입자.
응? 그게 무슨 소리야?
기모노를 입을 생각이 없었지만 나도 입었다.
이, 이거 부끄러워.
다 입었어? 응.
다 입긴 입었는데
오. 와, 완전 잘 어울린다.
왜 말이 없어? 안 어울려? 어색해. 부끄러워. 나 다시 갈아입고 올래.
아니야. 완전 예쁜데? 완전 일본 사람 같아.
근데 이거 원래 이렇게 짧아? 다른 사람들은 다 긴데 왜 나만 이렇게 짧지?
그러니까 직접 고른 거 아니야?
아니, 직원분이 추천해준 거야.
직원분이? 아우, 장사. 어우, 크, 따봉. 뜻이 있으셨을 거야.
잠시 후 사무라이 결투 이벤트가 진행되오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관람객분들께서는 중앙광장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사무라이 결투 이벤트?
오, 한번 가볼까? 공항광장에 도착하자 어, 직원들과 관람객이 있었다.
호라노가 두려워하는 것은 하늘뿐이다.
책임은 목숨을 담보로 한다.
자, 각자 응원하는 사무라이에게 줄을 서시면 됩니다.
도박 아니야?
간단한 게임을 진행할 거고요. 이기는 팀에게는 선물이 주어집니다.
어,
우리도 참여할 수 있는 거야?
그런가 봐. 그렇지 않을까?
용기를 필요로 했다. 인싸 문화를 경험하게 될 줄이야. 털썩.
아직 팀 못 고르셨어요?
아, 네.
그럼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팀을 선택해 직원분이 도움을 주셨군요. 감사합니다.
게임은 가위바위보로 진행됩니다. 각자 팀에서 한 분씩 나와서 연승전으로 진행합니다. 첫 번째 판, 가위바위보! 아주머니 승리! 두 번째 판, 가위바위보! 아주머니 승리!
와, 아주머니 완전 잘하는데?
세 번째 판, 가위바위보! 아주머니 승리!
어, 뭐야? 벌써 네 차례인데?
나 지면 어떡해? 내가 지고 너까지 지면 우리 다 지는 거야?
그렇긴 한데, 에이, 설마. 그니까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
진짜? 그럼 이제 이기겠지?
그럼.
좋아. 다녀올게.
어,
네 번째 판, 가위바위보! 아주머니 승리!
아, <laughs> 졌다.
야, 일 퍼센트라며.
웅성웅성. 그 정도면 해자지, 그럼.
나는 이런 거엔 진짜 운이 없나 봐.
여기서 아주머니가 이기면 그대로 게임 종료입니다.
아, 근데 아주머니 뭐 하시는 분이야? 왜 이렇게 가위바위보를 잘해? <laughs> 아직 한 발 남았다.
믿는다.
오! 와! <laughs>
드라마 같은 역 올킬에 엄청난 황혼성.
와, 야, 대박, 대박! 야, 어떻게 이겼어?
이지. 그래, 제로의 영역이라고 알아?
그게 뭔데 씹덕아.
아, 뭔지 모르겠지 뭐. 어, 보고, 보- 보고 냈어.
뭐? 그게 돼? 그럼 사기친 거야?
사기가 아니라 스킬인데
너랑은 가위바위보 안 해야겠다.
별것도 아닌 게임이었는데 완전 재밌었다.
맞아. 진짜 재밌게 했어. 아까 보니까 이런 곳이 여러 군데 있었어.
랜덤 가차냐고.
야, 내가 신이래도 그러면 괘씸해서 소원 안 들어주겠다.
인정, 인정. 뭐? 이렇게 캐릭터에 빠지는 걸까?
음, 간지가 간지나게 살게 해달라고.
다른 소원은?
소원을 말하면 그게 소원이야?
궁금한데?
너도 빨리 소원 빌어봐.
그럼 내가 네 소원 하나 대신 빌어줄까?
어, 그럼 내 소원은 말고 너 여자친구 생기게 해달라고 소원 빌면 되잖아.
그게 소원까지 빌어야 돼?
이십구 년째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은 거 보면 국가 차원에서 정책적으로 지원해줘야 한다거나.
아이, 그 정도는 아니다. 그니까.
언제까지 딸딸이만 칠...
아, 그니까 목소리가 왜 이렇게 커? 너도 없잖아.
나는 어리잖아. 그리고 나는 남자친구 없어도 되고 너는 여자친구가 있기를 바라는데 없는 거니까 차이가 엄청 크지.
직원이 말을 건넸다.
혹시 두 분 사진 하나 찍어드릴까요?
어,
여기 사진 이쁘게 잘 나오는 곳이 길이 미끄러우니까 남자분이 잘 잡아주셔야 해요.
어, 미끌미끌.
응, 알았어. 어?
엄매? 오야, 조심하랬잖아. <clears throat> 조용하다.
수고하셨습니다. 사진 잘 나왔어요.
네. 네?
아, 뭐야, 이미? 사진 잘 나왔네.
어? 어, 그러게.
보면서 말해야지.
어, 봤어. 괜찮던데?
꽤 그럴듯한 남, 남녀가 있었다. 저녁 시간이 되고, 아이고, 그니까. 박다이는 다른가 보다. 같이 여행을 가면 오늘 같은 느낌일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